이재명 도지사는 표심을 의식한 선심성 예산 집행과 보은성 인사권 행사를 즉각 철회하십시오. 이 지사는 지난 팔월 십삼일 기자회견에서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 대표단의 의견을 경기도의회의 공식적인 입장인 양 의회의 요구로 경기도민 상위 십이 퍼센트를 포함하여 재난지원금을 지급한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거리두기 사 단계로 더욱 고통받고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 대한 추가 지원 대책이 없냐는 기자의 질문에는 이미 진행하고 있는 정책이 있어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답을 하였습니다. 상위 십이 퍼센트를 위해 쓰겠다는 삼천칠백억 원의 예산은 당장 죽어가는 자영업자들을 위해 쓰여져야 합니다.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등을 외면하고 상위 십이 퍼센트를 위한 예상, 예산 집행을 강행하는 것은 표를 얻기 위한 선심성 정책이 아닙니까? 경기도지사로서의 권한을 대선에 이용하고 있다는 의심을 받지 않으려거든 이를 당장 중단하고 피해를 입고 있는 곳에 지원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최근 이재명 도지사는 칼럼니스트 황교익을 경기관광공사 사장으로 내정하였습니다. 경기관광공사 사장은 공사 업무를 총괄하며 관광사업 육성을 통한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 경기도와 도의회, 한국관광공사 삼십일 개 시군의 관광업계와 협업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자리입니다. 하지만 이미 내정자의 과거 언행과 이력 어디에도 경기관광공사 사장의 직무 수행을 위한 전문성과 역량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과거 이재명 도지사의 형수 욕설 논란 두둔에 대한 보은성 인사라는 언론의 비판이 넘치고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님, 선심성 예산 집행과 보은성 인사가 진정 경기도민을 위한 것입니까? 더 이상 도지사 찬스를 사용하지 말아 주십시오. 팔월 삼십일 개최되는 청문회에 참여하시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께도 당부드립니다. 오로지 도민만을 바라보며 공정한 잣대와 객관적 기준으로 경기도를 위한 전문성과 능력을 갖춘 내정자인지 꼼꼼하게 그리고 또 확실하게 검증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